전적 검색 사이트에서 일 등하고 있는 트리로 가볼까요? 지금 전적 검색 사이트에서 승률 제일 높은 트리. 확실히 여진이 선택률에 비해서 승률도 많이 높게 나온다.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기분이 좋아져. 내가 그래도 괜찮다고 소개를 드렸던 트리가 선택률도 높은데 승률도 잘 나올 때 그래도 내가 잘못된 트리를 소개시켜 드리진 않았구나 싶어요. 잉? 오케이. 아니, 바드가 저걸 이렇게 풀로 앞을 바드가 좀 빼면서 싸웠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트위치가 피가 한 칸밖에 없어서 거기에 매혹당했나봐요. 여진이라 별로 안 아프죠. 이즈리얼 데미지. 딜교환 야무지게 했고 다시 라인 프리징. 걔 무겁다. 쟤 아까 그 일 킬 십 대 십이 대시였나? 세주안이네. 다 탄다 다 타. 씨에스 그냥 다 타. 야무지게 다 타. 이대로만 라인전 해도 우리는 하나도 손해볼 게 없이 그냥 개이득인데? <laughs> 아하, 아하, 이번에는 헤카림까지 데려가는 거야? 아니 근데 바드 관문 너무 타고 싶었어. 이러면 이 타이밍은 딱 top 한번 갈 수 있는 타이밍. 뜨겁다.
이렇게 top 한번 풀어주는 시간도 가져주면서 라인은 어차피 우리 쪽으로 당겨지는 라인 만들어지고 이제 다시 bottom 복귀합니다. 로밍 타이밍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건 근데 진짜 아군 원딜이 안전할 때 그때가 로밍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이러면 또 우리 bottom 무한 프리징 해볼까? 누가 자꾸 씨에스 먹으래 너는. 이렇게 겁주고 아래쪽에 들어가 있으면은 상대 이즈리얼 입장에서는 아 이거 서포 파이크 또 저기서 프리징하고 있네, 짜증나 죽겠다, 우리 서포 뭐하냐 라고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용해서 부시에 들어가자마자 집 짓고 바로 전령 합류해줍니다. 지금 이즈리얼 입장에서 파이크 어디 있는지 잘 모르니까 아직까지도 파밍하러 못 나오고 있는 상황. 바드가 열심히 올라와서 전령 한번 막아보겠다고 왔지만 어림도 없지. 이미 파이크는 도착해 있다. 이러고 다시 집 가서 롱 소드 사면서 bottom 복귀. 이 완벽한 서포터의 동선 보이죠? bottom top bottom 전령 bottom. 우리 트위치 몰락검 나왔으니 어... 음... 유체화 점멸 다 쓰면서 죽여버렸네. 나이스. 어디 어딜 가 가기는. 이번 턴에는 솔라리 살게요. 이거 저녁 갑주로 한 명씩 터뜨리는 거보다는 트위치한테 솔라리 줘서 한 턴이라도 더 버티게 해주는 게 더 좋아 보여요. 어? 그, 갈리오를 무네? 베이스 텔론. 아, 솔라리를 줬는데?
Nice 지지. 트위치가 딜량 일 등? 그럼 이제 내가 딜량 일 등 한 거랑 똑같은 거지. 음. 가자. 내 상대 제리는 정화, 노틸은 탈진이라 여진 파이크가 저런 저런 쫄보 스펠에 쫄보 챔프들, 아니 저렇게 들고 오면 그냥 딜교 걸고 싶을 때 걸어도 돼요. 칼날비면 조금 무서울 수 있는데 터질 가능성이 있는데. 제리는 집 갔다 오겠네요. 안 아파. 이거 우리 블루 먹어야 돼. 정글 조금이라도 이득 보게 해줘야 좀 풀리지. 아! 이 두 개 찍어버렸어. 응, 못 죽여. 땄다. 어? 야! 이게 안 맞아? 아니 이게, 이게 안 맞는 거야? 일단 톱날 사갈게요. 땄다. <laughs> 공 바로 안 쓰네. 안 돼. 나 mana가 없었는데. 나이스. 오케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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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! 제리 패시, 제리 궁 패시브 꺼지면 뭐 어쩔 거야. 죽어야지. 아, 근데 자꾸 아, 으악! 아, 제발. 난 진짜 아칼리가 너무 싫어. 아칼리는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맨날. 나이스. 어카이사 잘했다. 그러고 보니까 오늘 이번 판 미션 있었는데 궁으로 처형한 골드만큼에다가 킬당 천 원, 어시당 오백 원? 지금 이미 만 원은 확보했어요. 잘 버텼다. 아이고. 아, 아니 왜 이렇게 세? 그만해. 왜, 왜 그래? 그만해. 아니 미친. <laughs> 그래요. 저건 너무 싸가지 없다, 그쵸? 제리가 벽 넘어서 도망치려고 해봤자지. 아싸. Nice 지지. 궁으로 번 골드 이천백 골드, 이천칠십사 골드 벌었고
칠 킬 칠천 골, 십 킬 팔천오백 골.
만 칠천육백 원입니다. 생각보다 못 벌었네. 좀 많이 죽었네. 와, 그라가스 딜량 봐. 아무튼 nice 지지.